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설의 요리 티비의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뭐 쫑상추, 상추, 뭐 시금치, 뭐 참나물, 이런 나물들이나 아니면 생야채들을 어, 만들 수 있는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걸로 갖다 뭐 김치도 가능하고 겉절이, 그 다음에 뭐 간단하게 쫑상추 무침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깍두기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빠르게 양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믹서기 준비하시고요. 어, 재료는 들어가면서 아래 자막에 네, 그램수, 네, 그램수가 표, 표기가 되니까 그거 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어, 사과하고 배, 네, 사과, 배, 그리고 대파하고 무입니다. 무. 자, 이번에는 네, 다진 마늘, 그러면 네, 짝꿍이 들어가야 되겠죠? 다진 생강, 액젓 삼 종 들어가겠습니다. 자, 까나리 액젓, 그리고 네, 참, 참치 액젓입니다. 그리고 네, 새우젓, 예, 백설탕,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네, 소고기 다시다. 자, 이렇게 넣고 어, 곱게 믹서해 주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고춧가루, 네, 굵은 거 쓰시면 됩니다. 잘 섞어주세요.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 Cause this is real love. I know.